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의 이름이 널리 알려져 마침내 헤로데 임금도 소문을 듣게 되었다. 사람들은 세례자 요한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난 것이다. 그러니 그에게서 그런 기적의 힘이 일어나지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그는 엘리야다 하는가 하면 또 어떤 이들은 옛 예언자들과 같은 예언자다 하였다. 헤로데는 이러한 소문을 듣고 내가 목을 벤 그 요한이 되살아났구나 하고 말하였다. 이 헤로데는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붙잡아 감옥에 묶어둔 일이 있었다. 그의 동생 필리포스의 아내 헤로디아 때문이었, 때문이었는데 헤로데가 이 여자와 혼인하였던 것이다. 그래서 요한은 헤로데에게 동생의 아내를 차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고 여러 차례 말하였다. 헤로디아는 요한에게 앙심을 품고 그를 죽이려고 하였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 헤로데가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그를 두려워하며 보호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말을 들을 때에 몹시 당황해하면서도 기꺼이 듣곤 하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좋은 기회가 왔다. 헤로데가 자기 생일에 고관들과 무관들과 갈릴레아의 유지들을 청하여 잔치를 베풀었다. 그 자리에 헤로디아의 딸이 들어가 춤을 추어 헤로데와 그의 손님들을 즐겁게 하였다. 그래서 임금은 그 소녀에게 무엇이든 원하는 것을 나에게 청하여라. 너에게 주겠다 하고 말할 뿐만 아니라 내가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 내 왕국의 절반이라도 너에게 주겠다 하고 굳게 맹세까지 하였다. 소녀가 나가서 자기 어머니에게 무엇을 청할까요 하자 그 여자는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요구하여라 하고 일렀다. 소녀는 곧 서둘러 임금에게 가서 당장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 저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청하였다. 임금은 몹시 괴로웠지만 맹세까지 하였고 또 손님들 앞이라 그의 청을 물리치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임금은 곧 경비병을 보내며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고 명령하였다. 경비병이 물러가 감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머리를 쟁반에 담아다가 소녀에게 주자 소녀는 그것을 자기 어머니에게 주었다. 그 뒤에 요한의 제자들이 소문을 듣고 가서 그의 죽음을 거두어 무덤에 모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임금은 몹시 괴로웠지만 맹세까지 하였고 또 손님들 앞이라 그의 청을 물리치고 싶지 않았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복음을 보면 하느님을 잃어버린 사람들의 모습이 잘 나옵니다. 첫 번째가 누구냐? 헤로데입니다. 헤로데는 세례자 요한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복음은 이렇게 전해줘요. 헤로데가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그를 두려워하며 보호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말을 들을 때에 몹시 당황해하면서도 기꺼이 듣곤 하였기 때문이다. 헤로데는 <clears throat> 세례자 요한을 하느님의 사람으로 인식하고 있었죠. 그죠? 그리고 그의 입에서 나오는 하느님 말씀 또한 두려워할 줄 알았습니다. 두려워할 줄 알고 무서워할 줄 알았는데 나에게 얘기, 얘기하는구나, 알고 찔려라 막 이러는 건 느낄 줄 알았는데, 자, 헤로데는 헤로디아랑 헤어졌습니까? 안 헤어졌습니까? 일 번 헤어졌다. 세례자 요한의 말을 듣고. 이 번 안 헤어졌다. 몇 번이에요? 안 헤어졌습니다. 그럼 뭐예요? 하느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두려워하고 벌벌 떨고 마음이 찔리고 그러지만 어떡합니까? 회개, 회개할 줄 모르는 거예요. 변화가 없는 거예요. 이게 헤로데가 갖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느님을 잃어버린 사람의 모습인 겁니다. 주님 말씀 들을 때는 아우, 신부님이 내 얘기하는구나. 아이고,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걸로 끝. 변화, 회개, 뉘우침, 하느님께 돌아감, 이게 전혀 없습니다. 하느님 잃어버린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를 움직이게 하는 힘이 무엇이냐? 복음에 나오죠. 임금은 몹시 괴로웠지만 맹세까지 하였고 또 손님들 앞이라 그의 청을 물리고 싶지 않았다. 체면. 이게 그를 움직이는 힘입니다. 사람들에게 받는 평가, 사람들의 눈에 보여지는 나의 모습, 이게 자신을 움직이게 만드는 힘이지, 내 영혼을 두렵게 만드는 하느님의 말씀은 두려워하게 만들 뿐 나를 움직이게 하지 않게 됩니다. 안타깝죠. 이 체면 때문에 살인까지 저지릅니다. 이 체면 때문에. 불행한 신앙인의 모습이죠. 또, 또 한 명이 등장합니다. 헤로디아입니다. 헤로디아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헤로디아는 요한에게 앙심을 품고 그를 죽이려고 하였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였다. 헤로디아는 마음속에 가득 찼던 게 뭐예요? 앙심, 증오, 미움, 이겁니다.
내가 틀렸다라는 것을 전해주게 되었을 때 자신의 모습을 성찰하는 법을 완전히 잃어버리고요. 그냥 그 말에 분노해가지고 앙심과 증오가 가득 차서 복수하려고 그런 악의 지배를 당하고 있었던 사람의 모습이죠. 그런 분들이 있어요. 열심히 기도 생활하는데 뭐 이렇게 말 한마디 해줬는데 그것 때문에 막 화가 막 잔뜩 나가지고서 예, 분노 속에서 막 미워하고 이러고 살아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안타깝죠. 하느님 잃어버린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겉으로 드러나는 걸 중요한 게 아니라 하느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실 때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은 겉모습을 보지만 나는 뭐를 본다고 했어요? 사람의 마음을 본다고 했잖아요. 하느님께서. 그리고 이 앙심, 증오 이걸로 자기의 딸에게 무엇을 시킵니까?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요구하여라. 자기 딸에게 살인 저지르라고 엄마가 시킵니다. 사람이 분노에 빠져버리게 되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를 알 수 있죠. 듣기 불편한 말 앞에서 여러분들 어떠나요? 네. 아니면은 아, 우리 본당은 본당 신부가 저니까 다 그냥 예, 헤로디아 같은 마음을 안 갖고 있겠죠. 자, 세 번째, 또 하느님을 잃어버린 사람의 모습. 세 번째, 헤로디아의 딸입니다. 소녀가 나가서 자기 어머니에게 무엇을 청할까요 하자 그 여자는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요구하여라 하고 일렀다. 소녀는 서둘러 가서 당장 세례자 요한의 머리를 쟁반에 담아 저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청하였다. 헤로디아의 딸은요, 엄마가 시키는 대로만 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분별력도 없고 양심의 목소리를 듣는 법도 모르고 그냥 엄마가 시키는 대로만 할 줄 아는 거. 근데 요즘 세상 사람들요, 자기 자녀를 이렇게 키워나가는 자, 부모들이 많아요. 내 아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내 아이가 정말로 희망하는 게 무엇인지, 그것보다 내 욕심 채우기 위해서 자녀들을 막 학원으로 보내고, 학원 보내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막 자녀들에게 시킵니다. 안타깝죠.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의 모습.
회개할 줄 모르고 사람들의 평가를 중요하게 여기고 체면을 중요하게 여기고요. 불편한 말, 진리에서 나오는 말을 듣지 못하고 분노하고 앙심 품고 분별력이 없어서 그냥 누가 시키는 대로만 할 줄 아는 모습. 이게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당연히 아니겠죠. 오늘 일독서를 보면 오늘 일독서는 다윗을 칭송을 합니다. 칭송을 해요. 근데 우리 이번 주 독서를 통해서 다윗의 삶 속에서 중요한 사건들에 관련된 말씀들을 들었습니다. 다윗을 일독서는 칭송을 하는데 다윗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우리아 죽였죠. 우리아의 아내 뺏기 위해서. 그죠? 네. 남의 아내를 탐내고 살인 저지르고, 또 얼마 전에 독서에서는 어떻게 해요? 인구조사 해가지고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린 모습도 보여주고요. 근데 성경은 다윗을 칭송합니다. 왜 칭송할까요? 오늘 일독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그의 죄악을 용서해 주시고 그의 힘을 대대로 드러높이셨으며 그에게 왕권의 계약과 이스라엘의 영광스러운 왕좌를 주셨다. 다윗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그를 칭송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그는 하느님께 용서 청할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그는 언제든지 자기가 잘못됐을 때 고해성사 할 줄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성경은 그를 칭송하는 거예요. 내 체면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느님의 구원이 중요하니까. 사람들의 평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느님이 나를 바라보시는 시선이 중요하니까. 다윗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 오늘 일독서를 보면 또 이렇게 말해요. 그는 모든 일을 하면서 거룩하고 지극히 높으신 분께 영광의 말씀으로 찬미를 드렸다. 그는 온 마음을 다해 찬미의 노래를 불렀으며 자신을 지으신 분을 사랑하였다. 우리 시편의 저자를 교회 전통에 의해서 다윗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에게 쫓길 때도 압살롬에게도 쫓길 때도 기름 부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왕좌에 못 오를 때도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시편을 읽어보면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님을 찬미하고 주님께 의지하고 그런 사람이었죠.
다윗의 믿음 안에 있었던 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의 본질, 다윗의 믿음의 뿌리 안에 있었던 신념, 이게 뭘까요? 나는 내 힘으로 절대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 라는 자신의 현실성을 인정하고 있었죠. 나라는 사람은 그래서 절대적으로 하느님이 필요한 사람이다. 나는 하느님의 은총도 자비도 용서도 하느님의 도우심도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기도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주님께 용서를 청할 수밖에 없다. 이게 다윗의 믿음의 뿌리 안에 있었던 신념이었죠. 헤로데, 헤로디아, 헤로디아의 딸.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이게 없었습니다. 이게 없었고 세상적인 것들로, 권력으로, 자기 증오로 눈이 멀어서 자신의 영혼의 현실을 바라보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살아가고 있었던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 영혼의 현실을 바라보지 못하면 기도가 사라져요. 고해성사도 사라져요. 누군가가 나에게 지적하는 말을 듣게 되면 분노해버리게 됩니다. 하느님이 나를 바라보시는 시선은 바라보지 못하고 어떻게 해요? 남들의 시선에만 중요하게 여겨지게 돼요. 주님은 겉모습을 보는 게 아니라 마음을 보신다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세례자 요한도 오늘 복음에 나오죠. 세례자 요한은 헤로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요한은 헤로데에게 동생의 아내를 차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하고 여러 차례 말하였다. 복음은 여러 차례 말하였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 하면 감옥에 갇힐 거 세례자 요한이 몰랐을까요? 이 말 하면 자기가 위험을 당할 거라는 거 몰랐을까요? 그래도 세례자 요한은 하느님만을 의식하면서 어둠 속으로 걸어가는 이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박해를 받고 순교하게 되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걸 기억해 봅시다. 행복하여라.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에게 온갖 사악한 말을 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여러분들은 어떤 신앙인인가요? 내 영혼의 현실을 바라보고 다윗처럼 기도하고 있는 사람입니까? 하느님께 용서를 청하는데 인색하지 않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내 체면이 중요하고 사람들의 평가가 중요하고 나에게 조금이라도 불편한 말하면 쉽게 분노해버리고 미움 속에서 살고 원망하고 분별력도 없어서 그냥 누군가가 한 말에 좌지우지해버리게 되고 그게 나를 죽음으로 인도, 인도하는 말이면, 말인지도 모르면서 혹시 그렇게 사는 건 아닙니까? 아니겠죠. 당연히. 본당 신부님이 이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데 그런 교우가 있으면 안 되겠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들, 저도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이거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이거 잊어버리지 마세요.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총과 자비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입니다. 이거 잊어버리지 마세요. 그러면 기도가 사라지지 않아요. 그러면 고해성사가 사라지지 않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이 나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잃어버린 신앙인으로서 살아가지 말고 다윗처럼 세례자 요한처럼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내 스스로 깨닫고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총, 용서, 자비, 도우심을 청하고 얻는 그런 하루로 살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숙제는 여러분들 어, 성호경 그을 때마다 어떤 기도를 하시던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기도를 해봅시다. 나는 하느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이다. 성호경 그을 때마다. 아셨죠? 이뻐라. 내가 소원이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다 데리고 천국 가는 거예요. 갑자기 죽던 아파서 죽던 여러분들이 죽음을 맞이할 때 두렵지만 하느님 나라에 대한 희망이 가득 차서 막 주님 저를 받아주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들 하느님께 보내는 게 내가 내 소원입니다. 그리고 나 있을 땐 절대 죽지 마요. 마음 아프니까 죽더라도 나 떠난 다음에 죽어요. 알았죠? 이뻐라. 그래서 오늘 하루 헤로데처럼 미련하게 쪼잔하게 헤로디아처럼 앙심 속에 헤로디아의 딸처럼 나를 인도하는 말이 죽음으로 인도하는 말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분별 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가 아니라 다윗처럼 세례자 요한처럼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깨닫고 오늘 성령께 도움 청하고 성모님께 도움 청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숙제는 성호경 그을 때마다 나는 하느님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사람이다. 이렇게 좀 기억하면서 성호경 그어보기입니다. 임금은 몹시 괴로웠지만 맹세까지 하였고 또 손님들 앞이라 그의 청을 물리, 물리치고 싶지 않았다. 아멘.